침상 높이가 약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낮아졌습니다. 기존에는 제가 허리를 빳빳하게 세우면 위가 다 썼거든요. 근데 지금은 세워도 안 닿는 앞쪽에 작은 미니 수전이 만들어졌어요. 디자인을 새롭게 하고 기존의 제이릭 감성이 충분히 묻어나는 그런 컬러톤을 배열을 했고요. 헤링본 문양의 바닥도 실내에서 나와서 샤워나 또는 화장실로 사용을 하고 바깥으로 나오지 않고 실내로 바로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복도 공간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이번 고카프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무료 초대장을 발행을 해드립니다. 반다이캠핑 네이버 카페에 들어오셔서 신청하시면 저희가 일괄로 무료 초대장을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안녕하세요, 반다이캠핑입니다. 저희가 지금 삼월달, 사월달 박람회 끝나고 개발도 해야 되고 출고도 많이 밀려있는 상태라서 사실 그 사이에는 박람회는 조금 쉬었고요. 저희가 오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일산 킨텍스에서 고카프에 참가를 합니다. 기존에 저희 그 박람회에 오셨던 분들, 또 저희 전시장에 오셨던 분들은 다 보셨겠지만 박람회에 출품될 그 차량들 조금 달라진 것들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자, 디파트 차량입니다. 올해 지금 샤워박스가 있는 모델 중에 가장 핫했던 모델이었고, 뭐 지난 캠핑 앤 피크닉 페어 때도 저희 부스가 바글바글하게 만들어줬던 일 등 공신인데, 기존에 있었던 그 저희가 전시장에 가지고 갔던 모델이 약간 짙은 색상, 약간 어두운 색상, 그 디파트와 가장 잘 어울리는 색상으로 제작이 되었었고 차량도 검정색이었는데요. 아무래도 스타리아 정도의 사이즈에서는 실내가 어, 이제 어둡게 나오면 너무 답답하고 좁아 보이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번 전시차는 차량도 하얀색이고 실내 공간도 밝은 톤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많은 고객님들께서 이제 이런 이런 부분들이 좀 걱정스럽다거나 불편하다고 말씀하셨던 부분들을 상당히 많이 개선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보시면 실내를 한번 보시면 어두운 색이 아니라 밝은 베이지 색상하고 우드 칼라, 그래서 바닥부터 천장까지 모든 색상이 좀 밝은 색상으로 바뀌게 되었고요. 조명 색상도 좀 많이 밝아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 비어있는 곳에 들어가 있었던 액세서리들은 그대로 들어올 거예요. 좀 전시차를 급하게 만들다 보니까 이제 좀 빠지게 된 거고요. 레이아웃에서 가장 많이 바뀐 부분은 우선 침상 높이가 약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낮아졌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뭐 키가 한 백팔십 이하이신 분들은 편안하게 앉았을 때 위에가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남는 정도. 기존에는 제가 허리를 빳빳하게 세우면 위가 다 썼거든요. 근데 지금은 세워도 안 닿는 정도까지 되었고, 수전이 뒤쪽에만 있었는데 지금 앞쪽에 작은 미니 수전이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양치를 하거나 간단한 설거지, 손 씻는 정도는 여기서 해결이 되도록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 열 쪽에 조명이 좀 부족했던 부분들 보강이 되었고요. 테이블이 까딱거리는 부분은 아직 이제 완성된 건 아닌데요. 이렇게 확장되는 까치발하고 이제 길이가 조절되는 다리를 이용해서 완벽하게 흔들리지 않도록 그렇게 수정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약간 답답했던 느낌의 디파트 캠핑카가 아니라 밝고 개선된 느낌의 어, 디파트 차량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제이릭 같은 경우는 어, 저희가 이제 두 번째 만들었던 전시차를 가지고서 박람회 나갔었는데, 저희가 약간 좀 모던한 느낌? 또 저희가 상담을 하면서 회원님들이 제일 많이 선호하는 디자인을 요구를 하다 보니까 제이릭의 느낌이 좀 감성이 많이 빠졌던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디자인을 새롭게 하고 기존의 제이릭 감성이 충분히 묻어나는 그런 컬러톤을 배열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제이릭의 상징이었던 시그니처였던 헤링본 문양의 바닥도 올라가 있습니다. 제이릭의 차량은 역시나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현장에 오셔서 차 안에 들어가 보셔야 돼요. 저희가 전시회에 나가는 차량들은 조명을 좀 세게 쓰는 경향이 있는데, 제이릭은 실제로 출고되는 차량과 동일한 조명을 이제 달고 있고요. 직접 오셔서 어, 이 감성을 좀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반다이 캠핑은 사실 이제 꼭 보여드리고 싶었던 좀 비장의 무기들이 있었는데 아직 완성이 안 됐어요. 그래서 이번 박람회에 가지고 갈 수 있을지 부산 박람회에 가져갈 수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 우선 내부적으로는 저희가 레일과 관련된 액세서리들이 이제 완성이 되어서 많이 들어오게 되었고요. 조금씩 조금씩 계속 개선이 되고 있는 타프 룸텐트 보시게 될 거고, 실내 레이아웃과 가구에 관련해서는 지금 마무리 작업을 하고 있는데 어, 완성이 돼서 꼭 보여드렸으면 좋겠어요. 지금 측면 쪽에 샘플이 걸려 있는데요. 저희가 작년 오월에 타프 룸텐트 런칭하고 나서 사실은 거의 하루도 쉬지 않고 그 생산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어, 계속 말씀하셨던 것들이, 타프 룸텐트를 설치하셨던 분들이 이제 운전석 쪽도 레일을 깔고 트렁크까지 레일을 깔고 가시는 경우가 있어서 샤워 텐트, 네, 화장실로 같이 쓸 수 있는 샤워 텐트를 어, 가지고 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얘는 양산이 결정되어서요. 어, 타프 룸 텐트와 마찬가지로 이제 상부에 폴대가 들어가기 때문에 별도의 스트링을 하지 않아도 혼자 자립되는 구조가 될 거고요. 그리고 어, 싸, 보통 우리가 사이드 싱크를 담게 되면 사이드 싱크에 외부 수전, 외부 샤워기가 연결이 되는데, 저희가 지금 개발하고 있는 사이드 싱크에 온수기가 들어가는 사이드 싱크 개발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완성이 되면 너무 좋겠는데, 우선은 현재 있는 모델 가지고도 지금의 그 운전석 이 열 슬라이딩 도어 쪽에 샤워 텐트가 설치가 되면 이제 실내에서 나와서 샤워나 또는 화장실로 사용을 하고 바깥으로 나오지 않고 실내로 바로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복도 공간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온수기가 들어있는 사이드 싱크가 개발이 되면 한여름에 찬물 샤워뿐만 아니라 약간 애매한 계절에 따뜻한 샤워를 하고 바로 실내로 들어갈 수 있는 동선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요거 두 가지는 꼭 완성해서 가지고 가고 싶은데 막바지 작업 중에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일하면서 너무 좋은 게 뭐냐면, 남양주 화도에 저희 전시장이 있고요. 저희 캠핑카를 구성하는 대부분의 용품들이 전시가 되어 있고, 평일날도 굉장히 많은 회원님들이 오셔서 다 체험하시고, 뭐 팝업 같은 경우에는 이 층도 다 올라가 보시고 이런저런 의견들을 주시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고객님들 피드백의 모수가 좀 되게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또 규모가 많이 커지고 좋은 협력사들이 많이 생겼기 때문에 이제 그런 좋은 정보들 중에 아, 이거는 아이디어가 너무 좋다거나 꼭 한번 어떤 특정 불편을 좀 해소하고 싶다거나 그러면 이제 그런 아이디어를 취합해서 저희 제작사들, 또 저희 플래너들, 저희 제작팀, 개발팀들하고 제품을 직접 만들잖아요. 그래서 기존의 타사에나 기존의 시장에 없었던 캠핑카 용품들, 캠핑 용품들이 직접 제작이 되기 때문에 제품을 만드는 과정이 힘들기는 하지만 굉장히 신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완성될 때마다 회원님들께 이렇게 보여드리는 그런 쾌감이 분명히 있어요. 이번 박람회 때도 저희가 아직 완성이 안 되어서 못 보여드린 개발품들도 어, 마무리를 잘 해서 꼭 박람회에 들고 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이번 고카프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무료 초대장을 발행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저희 반다이캠핑 네이버 카페에 들어오셔서 신청하시면 저희가 일괄로 무료 초대장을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오월 달은 이십삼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 일산 킨텍스의 고카프에 참여를 하게 되고요. 지금 보여드렸던 차량 세 대가 다 나가고 또 완성이 되면 용품들도 가지고 나갈 겁니다. 그리고 부산 그 코리아 캠핑카쇼는 유월 오, 육, 칠, 팔 사 일간이죠. 오, 육, 칠, 팔 어, 부산 벡스코에 가서 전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부산 쪽, 그 경상도 쪽에 있는 고객님들께도 저희가 오랫동안 준비했던 차량들과 용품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와주세요. 감사합니다.